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오늘 고려아연이 칠 퍼센트 마이너스 떨어지면서 저는 엄청난 매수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일선까지도 터치를 하고 내려가 주면서 정말 오랜만에 저점을, 굉장한 저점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 고려아연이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 영상에서 설명을 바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뉴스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홈플러스가 법원에 저 좀 살려주세요 하고 회생 신청을 냈다는 보도 보셨죠? 자, 알짜배기인 익스프레스 매장은 팔아치우고 직원은 내보냈다 이런 내용인데, 그런데 이 뉴스가 지금 주식시장의 뜨거운 감자인 고려아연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이 판을 벌리고 있는 주인공이 똑같기 때문인데요. 바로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입니다. 자, 먼저 홈플러스 상황을 보시면요. 엠비케이가 주인이 된 이후에 홈플러스는 지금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자, 인수자를 찾지 못해서 회사를 쪼개 팔려고 하고 있고요. 구조조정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노조와 정치권이 먹튀 아니냐 이렇게 난리가 났죠. 그리고 심지어 MBK 회장과 부회장은 이 문제로 검찰 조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경영 능력을 의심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이렇게 홈플러스에선 쩔쩔매고 있는 엠비케이가 한쪽에서는 고려아연 경영, 경영권이 우리가 가져와야 회사가 잘 된다 이렇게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최근에 고려아연이 미국에 공장 짓는 걸 반대하고 소송을 걸었지만 이게 법원에서 졌죠. 자, 시장의 시선은 지금 차갑습니다. 자기 집 홈플러스 불도 못 끄면서 남의 집 고려, 고려아연 리모델링 하겠다고 나선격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죠. 자, 결국에 이 뉴스의 핵심은 이겁니다. 엠비케이가 홈플러스에서 보여준 모습이 만약 고려아연의 경영권을 가져갔을 때 미래의 예고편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입니다. 자, 홈플러스의 위기가 깊어질수록 고려아연을 향한 엠비케이의 이 명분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연결고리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고려아연은 비철금속 재련 회사입니다. 금과 은은 고려아연의 부산물이죠. 금과 은이 전체 매출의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추출된 금은 판매돼서 매출로 잡히게 되니까 당연히 국제적인 금 시세가 오르면 자연스럽게 매출 총이익이 증가합니다. 또한 재고로 보유 중인 중요 금속, 금 포함해서 이 회계상 평가 가치도 상승을 해서 순자산가치 비피에스도 오르는 효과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만 봤을 때 전체 매출에서 은이 삼십일 퍼센트, 금이 십오 퍼센트, 총 사십육 퍼센트를 자, 금과 은이 차지를 한다고 합니다.
금과 은의 시세가 오를 때 당연히 고려아연의 주가 역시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거 우리 주주님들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흐름입니다. 금은 최근에 몇 년 동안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왔고요. 이십오 년 들어서도 주요 중앙은행이 매입을 하고 있고 지정학적인 리스크나 통화정책 불확실성 등이 금값을 안전자산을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달러 강세, 약세가 금 가격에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달러가 약해질 때 금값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동시에 최근에는 금값이 급등한 뒤에 되돌림을 보인다는 리포트도 나왔고 과열 신호를 경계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있는데, 자, 과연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이피 모건의 씨이오인 제이미 다이먼은요, 과거에 금에 대해서 회의적이었는데 최근에 금이 오천 달러에서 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런 파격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이 변화는 시장이 금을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적극적인 투자 자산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 되게 중요한데요. 중국은 미국의 달러 패권에 맞춰서 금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데 최근에 언론 보도에서는 중국이 금 기반의 위안화라는 개념도 검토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단순히 금을 많이 가진다는 것을 넘어서 금을 통해서 자국 통화의 국제적 위상을 강화하고 달러 중심 시스템에 대한 대안으로 자리매김하려는 생각이 포함된 전략으로 보입니다. 즉 중국이 금을 모으는 건 안전자산 확보 차원을 넘어서 금융체제 구조 변화의 그 한 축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중국 그리고 중앙은행 또 다른 중앙은행들의 연속적인 매입이 계속되고 있고요. 유통체계 강화와 맞물려서 금가격 급등이라는 현상이 최근에 나타나고 있죠. 또한 중국 내 금 리테일 소비는 떨어졌지만 금괴나 금주화 형태의 투자 소유는 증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금협회의 설문에 따르면요, 중앙은행의 칠십육 퍼센트가 향후 오 년간 금, 향후 오 년간 금 보유를 늘리겠다라고 설문에 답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달러 표시 외환 보유 자산을 줄일 것이라고 답한 중앙은행이 사분의 삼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달러가 약해지고 금값이 올라가는 이 현상이 지금 오 년 정도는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도 합리적이죠. 또 금이 유로를 제치고 중앙은행 외환보유 자산에서 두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자, 이 사실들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금값 상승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려아연의 주가도 당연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물리신 적 있으시죠? 근데 댓글 보면 감사합니다, 뭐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이유는 딱 하나, 타이밍인데요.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그 몇 시간 동안은 이미 시장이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근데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까지 전해드리고 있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는 거랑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이거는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추천드린 재영솔루텍, 십이월 이십육일에 추천을 드린 재영솔루텍이 지금 자, 목표가 사천 원 이미 도달을 했습니다. 네, 다행히 손절 라인까지는 터치를 하지 않고 바로 목표가로 도달해주면서 수익이 십이월 이십육일에 났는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텔레그램은 실제로 돈을 버는 실전입니다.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 매수 신호 화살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렇게 세 개 정도가 떴는데 그 뒤로 이렇게 다 주가가 올라줬습니다. 주가가 올라줬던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참, 참고로 투자에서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 시스템적인 화살표 이후로 주가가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저랑 채널 걸고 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